영화 신이 보낸 사람은 가장 어두운 곳에서 피어난 한 송이 희망 같은 영화입니다. 눈물과 절망, 감동의 이야기가 이천십사 년 이월에 공개가 됩니다. 신이 보낸 사람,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 자식 보러 남조선에 가고 싶지 않니? 저는 지난 일 년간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.
니 정말 도강을 할 작정이니?
지금 김정일이 죽었다고 외신들이 난리야. 이런 상황에 무슨 도강인가?
주철호가 주동문제!